반갑습니다. 오늘은 퇴직금의 특별한 계산 방식에 대해서 좀 하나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퇴직금을 계산하는 방식은 아마 대부분 우리 시청을 하고 계신 분들께서 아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 퇴직금을 계산할 때는 평균 임금이라는 걸 가지고 계산을 하죠. 자, 그 평균 임금이라는 거는 뭐냐? 그냥 우리가 흔히 직전 3개월치의 임금, 직전 3개월치를 평균 낸 월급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직전 3개월, 평균 임금이라고 하면 직전 3개월치는 맞습니다. 직전 3개월치인데 월급이 아니고요. 일당입니다. 일당. 요거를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직전 3개월치의 일당을 가지고 계산을 하고요. 그러면 직전 3개월이라고 하면 짧게는 뭐 89일부터 92일 정도가 되겠죠. 그것의 일당을 우리가 평균 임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럼 그 일당을 가지고 계속 근로했던 이제 기간을 계산을 해서 우리가 퇴직금을 지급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제가 특별한 계산 방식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예를 들어서 뭐 1년 이상 근무하면 퇴직금을 주고요. 그 다음에 주 15시간 이상 근무한 우리 직원들에게 퇴직금을 주는 거는 다 아실 거고요. 자, 여기서 특별한 계산 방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냥 우리가 평균 임금을 구해서 전체 근로했던 기간을 계산한다 이렇게 알고 계신데, 여기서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5인 이상 사업장이라는 이 기준이 있는데요. 이 5인 이상 사업장, 5인 미만 사업장, 이 상시근로자 5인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조금 유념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자, 현재 기준으로 상시근로자가 5인이 아니고요. 해당되는 기간에 따라서 5인 이상이었는지 5인 미만이었는지를 우리가 따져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두 가지의 기점, 우리가 포인트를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2010년 12월 1일, 2010년 12월 1일, 그 다음에 2012년 12월 31일, 2012년 12월 31일, 요 구간이 한 2년 정도 되는데, 자, 요 두 가지의 제가 기점을 말씀드리는 걸 가지고 요 A, B 두 개를 제가 포인트를 찍어 놓고요. 그 다음에 요 A 전, A 기점의 전 구간, 그 다음에 B 기점과 A 기점과 B 기점의 사이의 구간, 그 다음에 B 기점 이후의 구간. 그래서 이 구간을 다시 제가 명명을 하면 A, B, C 이렇게 세 개의 구간으로 정의. 다시 한번요. 2010년 12월 1일, 2012년 12월 31일 요 두 가지 기점을 만들어 놓고요. A 구간, B 구간, C 구간 이렇게 나눠 봅니다. 자, 그래서 이 A 구간 2010년 12월 1일 전이겠죠. 이 A 구간에 우리 사업장에서 상시 근로자가 5인 미만이었다.
자, A 구간에서 우리 사업장의 상시 근로자가 5인 미만이었다. 그러면 이 A 구간에 대해서는 계속 근로일수를 계산할 때 빠지는 겁니다. 자, 평균 임금이라고 하면 직전 3개월의 일당을 가지고 한다 그랬습니다. 평균, 직전 3개월의 평균 일당 1급, 요 1급을 가지고 계속 근로일을 계산할 때 이 A 구간에 해당되는, 우리가 A 구간에 해당됐다. 사업장이 그때 당시에 5인 미만이었다 하면 요 구간에 대해서는 퇴직금을 계산할 때 제외한다는 거죠. 퇴직금을 주지 않는 겁니다. 이 구간에 대해서는. 자, 그 다음 B 구간. 요 둘 사이에 있는 B 구간에 대해서는 퇴직금을 계산할 때 우리가 요때 당시에 상시 근로자가 5인 미만이었다 그러면 요 구간에 대해서는 퇴직금을 50%만 계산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C 구간 2012년 12월 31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2013년 1월 1일부터 이 이후의 구간에 대해서는 퇴직금을 전부 100% 계산을 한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2010년 12월 1일, 2012년 12월 30일이라는 두 개의 기점을 가지고 A 구간, B 구간, C 구간 이렇게 세 개로 구간을 나누고요. 우리 사업장이 현재의 근로자의 숫자가 아닌 이때 당시의 상시 근로자 숫자, A 구간에 우리 사업장의 상시 근로자가 5인 미만이었다. 그 다음에 B 구간에 우리 사업장의 상시 근로자 5인 미만이었다. 그 다음에 C 구간에 우리 상시 근로자 5인 미만이었다를 따져서 A 구간에는 우리 퇴직금을 계산할 때 이 구간은 퇴직금을 주지 않는 그런 기간이고요. 그 다음에 B에 해당되는 이 구간은 50%만, 그 다음에 C 구간 이후부터는 다 100%만 지급한다는 거. 자, 요거를 우리 사장님들이 잘 모르고 계시니까 오류를 범하는 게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현재 상시 근로자가 몇 명 있는지를 가지고 평균 임금을 계산해서 그걸 가지고 이 직원이 전체 근무했던 기간을 계산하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 사업장이 예전에는 1명, 2명, 3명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은 100명, 200명이 됐을 수도 있죠. 그러면은 그때 당시는 인원이 적었기 때문에, 상시 근로자가 적었기 때문에 퇴직금 계산할 때 포함이 되지 않는 구간에 대해서도 퇴직금을 계산해서 전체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 예를 들어 퇴직금을 2천만 원 정도 계산해 보니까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제대로 계산하니까 이게 1,500만 원 혹은 1,200만 원 이렇게 줄어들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중소기업에 계신 사장님들, 직원들이 퇴사할 때 퇴직금을 계산하실 때 반드시 이거 유념해서 계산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퇴직금을 주는 기준은요, 주 15시간 이상 근무한 근로자, 일주일에 15시간 이상씩 근로하고 있는 근로자, 그 다음에 1년이 이상 된 근로자들에게 퇴직금을 지급하고요. 그 다음에 퇴직금을 주는 기준은 근로자냐 아니냐를 따지셔서 사업주로부터 지휘감독을 받고 있는 근로자다, 사용 종속적인 관계에 있는 근로자하면 퇴직금을 지급을 해주게 돼 있죠. 근데 그 퇴직금을 얼마를 줄 거냐는 계산은 우리가 현재 상시 근로자 기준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A, B, C 구간에 우리 사업장이 상시 근로자가 몇 명이었는지에 따라서 5인 미만인 사업장이었다 하면 퇴직금을 계산할 때 다른 방식을, 좀 특별한 방식을 가지고 계산을 한다는 거 좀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